안녕하세요. 타이거입니다. 영어 회화 기초, 초급 기초 필수 단어 구백사십 개 암기하는 영상인, 영상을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. 일단 보시면 구백사십 개고요. 앞에 화면 보시면, 그리고 하루에 사십 분씩 사십 개의 새로운 단어와 그리고 팔십 개의 복습, 복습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삼십칠 일 동안 어, 따라 하시면, 그냥 일 일차, 이 일차 이렇게 하시면 저절로 암기가 되게끔 제가 편집을 그렇게 해서 올릴 건데요. 음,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 어떻게, 어, 구성이 되는지 좀 궁금해 하실까봐 그 설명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일단 책은, 일단 제 책은 그 암기하는 영상이 많이 올라가 있죠. 제 책은 보시면 일단 뭐 요 책이죠. 요 책인데, 어, 필수편인 기초 필수 단어고요. <clears throat> 암기하는 영상이 되게 많아요. 집중적으로 스무 개를 이백 번씩 있는 영상이 있고요. 그게 한 1시간 정도 되고, 그리고 그 구백사십 개 전체를 다 세 번씩 있는 영상이 있고, 그게 한 일곱 시간인가? 아, 그 정도 될 거고, 그리고 구백사십 개를 아홉 번씩, 아홉 번씩 전체 다 읽어주는 영상. 그거, 그게 열 시간 넘어갈걸요? 그리고 이 영상에는 발음을 한글로 안 써놨는데, 이제 책에 보시면 발음이 한글로 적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죠? Laugh, laughter 이런 식으로 하죠. Laughter. 이렇게 발음을 일부러 한글로 써놨습니다. 좀 보시고 한글로 발음을 써놨어요. 일부러. 요게 이제 회화 필수 기초 단어, 그 다음에 뭐 중등 단어책, 고등 단어책, 요거는 이제 중급 단어, 요거는 이제 고급 단어죠. 예, 고등 단어라고 돼 있는데 뭐 같은 <laughs> 단어죠. 예. 뭐 고등학교 단어, 중학교 단어 따로 있는 게 아니라, 회화 단어, 토익 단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요. 뭐 겹치는, 대부분 다 겹치는 단어들이고, 많이 나오는 단어들은 좀 이게 추려놓는 건 좀 이렇게 고급 과정에서, 어, 마스터 과정에서 이렇게 좀 추릴, 어, 이렇게 구분할 필요는 있지만, 이렇게 기본적인 뭐 필수나 기초의, 기초 수준의 학생들은 그냥 중학교 단어책 이렇게 외우는 게 좋죠. 뭐 그리고 공무원들도, 공무원 준비하는 분들도 마찬가지고. 일단 여기서는 이제 회화, 음, 영어 회화 기초 필수, 초급 기초 필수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, 어, 설명이 지금 외우게 되어 있고요. 일 일차는 다 뭐 복습할 게 없으니까 총 백이십 개, 백이십 개의 단어를 다 처음 하는 거죠. 아홉 번씩 읽어주고 따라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소리내서 따라 읽어야 됩니다. 소리내서 따라 읽어야 이게 <laughs> 외워지는 거예요. 눈으로만 보고 있으면 그 외우는 시간도 길어지고, 예, 소리내서 읽으면 발음도 좋아지고 듣기도 좋아지고, 어, 그리고 이제 빨리 외워집니다. 그리고 기억도 오래되고. 그 다음에 이제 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, 사 일차부터 어, 복습이 좀 확실한 패턴이 보이는데, 사 일차는 백이십일 번부터 백육십 번까지의 단어입니다. 총 사십 개의 단어고요. 이걸 좀 아홉 번 읽어줍니다. 같이 읽으시면 되고, 복습은 일단 팔십일 번부터 백이십 번까지라고 되어 있는 거는 삼 일차 했던 거죠. 삼 일차 했던 걸 이렇게 복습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전에 했던 거. 그 다음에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는 또 여기 있네, 그죠? 여기 또 복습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복습을 반복해서 합니다. 이 일치씩 복습을 시켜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복습이 또 백이십일 번부터 백육십 번까지, 그죠? 어, 사 일차 했던 걸 복습을 하죠. 전날 했던 거. 그 다음에 팔십일 번부터 육, 어, 백이십 번 또 그죠? 삼 일차 했던 거 복습이 되는 거고요. 오 일차는 새로운 단어는 백육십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요게 새로운 단어고요. 복습이 엄청나게 체계적으로 <laughs> 어, 짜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육 일차는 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한 번, 두 번씩 이 파일이 그 보시면 알겠지만 단어 하나를 세 번씩 읽어요. 그래서 두 번 돌린다는 얘기는 이제 여섯 번씩 읽어주는 거죠. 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총 여섯 번을 읽어줍니다. 앞에서 했던 거, 그죠? 일 일차에서 오 일차까지 했던 걸 복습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뭐 칠 일차, 칠 일차면 여기 보시면 이백일 번부터 이백사십 번까지 새로운 단어 사십 개고요. 그 다음에 복습하는 거 백육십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는 요거, 그죠? 요게 복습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백이십일 번부터 백육십 번까지는 요거, 요거 복습하는 거죠. 예, 요런 식으로 또 복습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쭉 계속 그런 식으로 되고, 십이 일차 이렇게 보시면 십일 일차 누구죠? 이렇게 또 여기까지 진도고 삼백육십일 번부터 사백 번까지가 총 아홉 번 소리 나서 이게 스펠링이랑 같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복습은 또 삼백이십일 번부터 삼백육십 번까지, 그죠? 여기 있고 육십 번까지. 그 다음에 이백팔십일 번부터 삼백이십 번까지가 또 그 전날 게 복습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십이 일차 복습은 십일 번, 어, 이백일 번부터 사백 번까지 이백 개. 그 다음에 제일 처음 했던 거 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. 한 이 정도 되면 일 번부터 이백 개는 또 잊어먹거든요. 그죠? 한 십이 일차 되면 또 일 번부터 백 번까지 했던 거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복습을 또 한 번 하는 영상이 십삼 일차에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쭉 이런 식으로 이제 복습 패턴이 나옵니다. 나오다가 보시면 삼십, 삼십이 일차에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아홉 번씩은 다 읽어줍니다. 전체 구백사십 개 단어가. 근데 삼십사 일차까지 보시면은 저 앞에 했던 거, 그죠? 복습을 시켜주는 거고요. 바로 직전에 했던 것들을 복습시켜주고. 그 다음에 삼십오 일차부터는 또 뭐예요? 일 번부터 제일 처음에 했던 이백 개. 그 다음에 두 번째 했던 이백 개. 또 요것도, 그죠? 사백일 번부터 육백 번까지 또 이렇게 복습을, 복습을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. 복습을 해야 단어를 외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복습. 복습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이 복습이 엄청 중요해요. 복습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이걸 체계적으로 혼자 하기가 힘든데, 예, 제 영상을 보시면, 어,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따라만 읽, 읽으시면, 음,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어, 궁금한 거 있으면, 어, 댓글 남겨주시고요. 또 설명을 해 뭐, 드리겠습니다. 영어에 관련된 영상이 뭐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어요. <laughs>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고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문법, 뭐 회화, 회화책도 쓰고 있는데 회화 표현책들 그것도 이제, 음, 완성이 되면 어, 챕터 하나씩 올려서, 어, 업로드해서 또 외울 수 있도록 해 놓을 거고요. 따라 읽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소리내서 따라 읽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는 거. 눈으로 보면서, 어, 반드시 소리내서 따라 읽으셔야 합니다. 어, 또 워크북 같은 것도 좀 만들어서, 어, 필요하신 분들을 또 구매 원하시면 또, 어, 구매할 수 있도록 한번 제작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어, change your life with English. 영어와 함께 인생을 바꾸시고요. <laughs> Have a good day. Thank you.